약속을 지킨 전두환. 독립운동은 목숨 걸고 나가 싸우는 투사들만이 한 것이 아니다. 현실적으로 투쟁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은 자금을 보태 독립운동을 도왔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독립공채라는 것인데 미주의 한인 독립운동 단체와 임시정부에서 발행했다. 독립공채는 언젠가 우리가 독립이 되어 새로운 국가가 정식으로 탄생할 경우 돈을 갚아주고 이자를 쳐주겠다는 일종의 채권이다. 실제 이 독립공채는 미주 지역의 한인들과 일부 한반도 사람들이 사주었는데 독립이 되었음에도 이 독립공채 채권을 들고 온 사람들에게 이승만 정부는 보상을 거부했다. 이후에도 장면 내각, 박정희 정권에서도 이 독립공채는 보상을 받지 못했다. 그러나 어떤 사나이가 역사상 처음으로 임시정부와 구미위원부에서 발행한 독립공채를 전부 국가 상환을 해주기로 결정한다. 바로 대한민국 나쁜 남자의 대명사이지만 화끈한 사나이로도 일가견이 있는 전두환이다. 전두환 정부는 천구백팔십삼 년 최초로 이 독립공채의 상환을 법으로 통과시켰다. 전두환은 독립공채 상환에 관한 특별조치법을 제정하고 공채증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신고를 받아 원금과 이자를 포함해 상환했다. 당시 입에 겨우 풀칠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조국을 위해 뭔가 해보겠다고 조국이 독립하면 이자 쳐서 갚는다는 이 기약 없는 약속을 믿었다가 눈물을 흘린 사람들에게 국가적인 의무와 의리를 처음으로 지킨 사람이 바로 전두환이다.